도 괜찮습니까?
네. 아, 요는 게 뭐냐면 불을 여기가 아궁이 아니야. 그럼 여기가 제일 뜨거워.
예.
뜨거운 열기가 높은 데로 간단 말이야. 그럼 높은 데로 이 방향으로 가야 돼. 이 방향으로.
예.
일로 바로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높은 방향으로 뜨거운 것은 위로 올라가니까 주류둑 사이로 들어갔다가 밀린 것은 다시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돈단 말이야. 이렇게 불이 돌아. 그래서 여기가 갑자기 높은 거고, 여기는 축열 기능이 많이 하기 위해서 좀 두껍게 하고, 여기는 일부러 높여주고 다시 낮춰야 돼. 여기는.
어.
안 그러면 안 돼. 그냥 구들 그냥 놓는 거지만 안 그래. 그리고 그 잘 들어요.
예,
이렇게 끊어졌잖아 이렇게.
예,
그러면 요 개미굴이라 그러는데 여기만 받쳐졌단 말이야.
예,
밑에가.
예, 예,
그럼 여기 톡 부러져 버려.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강을 했단 말이야. 여기 하나로.
예,
그 구들장을 막 그냥 좋은 구들장 나쁜 구들장 막 놓는 것이 아니야.
예.
이거 반드시 이거는 힘이 없어. 이거는.
아,
요거를 요렇게 밑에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예, 예.
오히려 이런 게 낫다고. 안 깨지니까. 요런 것은 이제 요렇게 잘라. 다음에 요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면 되잖아.
네. 예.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면 돼. 이렇게 자르면 안 돼. 그럼 또 중간에 깨진단 말이야.
예.
이렇게 잘라, 이렇게. 구들장을 잘 이렇게 활용을 잘 해야 돼.